골프존 중고 특별 할인 기간입니다. 현재 골프존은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비전 플러스라는 게 중고로 되어 있거든요. 요겁니다. 본체는 여기로 되어 있고 동작 카메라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키패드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센서는 천장형 센서죠. 요게 이렇게 되어 있고 빔 프로젝트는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게 현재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골프존 비전 플러스 중고인데요. 저희가 지금 봄맞이 특별 할인하고 있습니다. 전화하시면 바로 가격 드리니까 문자 하십시오. 골프존 중고 저희 지금 현재 봄맞이 특별 할인하고 있지요. 구성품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본체입니다. 본체가 원래 요 키보, 이 모니터는 없던 거죠. 요게 골프존의 마지막 중고에 이후엔 중고가 없거든요. 이 비전 플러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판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센서, 센서가 두 개가 천장형 센서가 달려 있고요. 어, 프로젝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프로젝터가 있고 화면은 맨날 컴-, 치러 가시면 요 형태가 되어 있고, 형님들 지금 봄맞이 행사하고 있으니까 금액도 근 이백만 원 그 넘게 할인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하시면 좋은 게 저희가 에스에스디 하드를 새 걸로 교체해드리고 비디오 카드도 바꿔드리고요. 삼 개월 무상이거든요. 근데 요즘 굳이 새 거 사는 게 좋은가 싶을 정도로 중고 사시면 좋은데, 중고는 대신에 프로그램 있잖아요. 여기에 있는 프로그램은 중고가 아니잖아요. 최상, 최신 업그레이드 버전까지 있으니까 그냥 최신 거를 쓰는 거랑 똑같으니까 중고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골프존 중고 비전 플러스였습니다. 봄맞이 특별 할인, 특별 특별 할인하고 있는 비전 플러스 골프존 저희 비전 플러스 시스템인데요. 현재 저희한테 구매하면 가장 큰 특혜가 있어요. 뭐냐면 요 본체 안에 들어가는 에이치디디 있잖아요. 이걸 에스에스디 하드를 새 걸로 교체해드려요. 그리고 요 안에 있는 그래픽카드, 그래픽카드를 새 걸로 바꿔드립니다. 저희는. 그리고 삼 개월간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리니까 골프존, 골프존 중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한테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뭐 누구나, 누구나 딱 인정하듯이, 어, 붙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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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붙겠는데 그냥 쳤는데, 어, <laughs> 어, 누구나 인정하듯이 인정하는 프로그램이니까 골프존 중고 시스템은, 어, 밑에 전화하시면은 상담해드리니까 전화하십시오. 자, 골프존 중고 이야기를 해드립니다. 백십 개 땅 붙여라, 붙어라, 붙어라, 못 붙나, 못 붙이면 말고, 오, 붙겠다, 붙겠다, 붙겠다. <laughs> 이게 골프존 중고 시스템인데 다 아시는 비전 플러스입니다. 지금 저희가 봄맞이 이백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어요. 봄맞이 특별 열 대 할인을 하고 있고요.
요게 본체입니다. 비전 플러스는 아시죠? 전국에 가장 많이 풀려 있으니까. 어, 이게 본체고요. 요렇게 화면은 요렇게 어, 돼 있고, 그 다음에 센서, 이 센서는 두 개가 이렇게 걸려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터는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구매하시면은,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에이치디디 요 안에 들어있는 하드를 새 걸로 교체해 드려요. 그 다음에 비디오 카드, 이 프로그램을 다 연산하는, 그래픽을 연산하는 비디오 카드를 새 걸로 바꿔드리고요. 삼 개월은 무상으로 에이에스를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이후에는 골프존에서 이미 어, 유상으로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중고를 하시면은, 중고를 하실 거면은 그냥 여기 골프존 하시는 게 가장 낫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요즘, 저, 요즘 저희가 어, 골프존 중고 이야기를 많이 해드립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전화 주시면 바로 가격 다 상담해 드리니까 전화 주십시오. 아, 기대하고 기대하시던 사 미터 구 미터짜리가 나왔어요. 사 미터 구 미터짜리가 나왔습니다. 여기는 고기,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 안에는 요렇게, 안에는 요렇게 넓습니다. 와, 대박이지요. 이거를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이동식 개인용 스크린 골프였습니다. 야, 회원님 드디어 성공했어요. 사 미터에 구 미터. <laughs> 사 미터에 구 미터의 이동식 스크린 골프장입니다. 안에는 이 정도 넓어요. 이 정도. 와, 이 정도 넓은 사이즈로 돼 있고, 불을 따당따당 키면 인테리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동식 스크린 골프였습니다. 이동식 스크린 골프 중에 회원님 사 미터가 출시한 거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사 미터. 야, 이거를 정말로 만들어서 옮길 수 있다는 게 대박이에요. 인테리어는 전혀 걱정 안 해도 돼요. 길이는 구 미터에 구 미터, 골프존 카카오의 브이아이피 룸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천장은 이렇게 돼 있고요. 인테리어 벽지는 이렇게 인테리어 돼 있고, 지금 뭐 새롭게 나왔다기보다 큰 대형 사이즈가 나왔다는 걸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 이거 이렇게만 잡아놓으면 되겠다. 오케이, 됐어. 그건 쇼츠에 계속 써먹으면 돼. 와, 저희가 출시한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쳐본 거고요. 여기는 시스템은 골프존입니다. 여기는 중국 골프존 찾으실 때는 요 시스템이거든요. 본체는 요렇게 요거 돼 있고요. 스윙 모션 센서는 여기에 있어요. 그 다음에 천장형 센서 두 개가 감지해서 센서가 잘 읽기로 유명하지요. 두 개가 공을 인지하고 프로젝트랑 나눠져 있고, 요거 나가고, 어, 중고로 나가게 되면 저희가 여기에 있는 하드랑 그 다음에 비디오 카드를 새 걸로 교체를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희가 에이에스도 삼 개월 어, 보증을 해주고요. 어, 지금 골프존 중고가 지금 석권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중고장, 중고시장도. 자, 궁금한 건 전화번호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신제품 정말 좋은 게 출시가 됐습니다. 골프존 중고에 맞춰서 에스디알에서 새 장비를 그 금액에 천사백오십에서 천오백 정도의 새 장비 맞췄어요. 가장 큰 특징은 여기 러프 매트랑 벙커 매트가 이게 돼 있다는 거예요. 이건 너무 좋은 조건입니다. 그리고 게임 장수가 사백 개 정도가 돼 있어요. 센서는 예전에 천장형 센서 이렇게 돼 있고요. 더 중요한 거, 프로젝트는 오천 안시 레이저로 장착이 됩니다. 레이저로 장착이 돼요. 이거 고민하지 마시고 요거 선택하셔도 후회가 없습니다. 가성비로 최고예요. 신제품 출시가 됐어요. 요 장비인데요. 나 딱 좀 당겼습니까? 요 장비인데 요게 에스디알에서 이번에 이십오 년도 한시적으로 만들어낸 시스템이에요. 이 시스템인데 정말 좋은 거, 벙커 매트, 러프 매트가 있고요. 컴퍼, 그다음에 센서는 천장형 센서 똑같이 되어 있고요. 프로젝트는 오천 안시로 뿌려졌습니다. 오천 안시 레이저로 뿌려졌어요. 그리고 이 시스템이 골프존이랑 가격을 맞춰놨어요. 골프존 중고랑 천사백오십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천사백오십만 원 전후에 맞춰져 있어서 골프존 중고를 선택하시든지 이거 신제품을 선택하시든지 하면 될 것 같아요. 회원님, 이거 연습 장비에 이제는 러프, 벙커 러프 매트가 장착이 됐습니다. 이렇게 연습 장비에 벙커 러프 매트가 장착되어 있는 연습장 장비가 비상업용으로 나왔어요. 천사백오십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 골프존 중고 가격에 맞춰져 있고요. 이 시스템은 게임도 사백 개나 들어 있습니다. 게임도 사백 개나 들어 있고 센서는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가장 중요한 건 레이저, 어, 오천 안시 레이저로 장착되어 있고요. 벙커 러프 매트가 이용이 가능한 연습용 장비, 그러니까 좋은 장비가 나왔습니다. 에스디알에서는 신장비가 나왔어요. 신장비가 나왔습니다. 에스디알 플러스 모델이 나왔는데 이게 골프존 중고 가격이랑 맞춰서 천사백오십만 원 전후에 이 시스템이 출시가 됐어요. 정말 좋은 건 뭐냐면 벙커 러프 매트에 이천만 원 밑에 금액이 이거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벙커 러프 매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게임은 사백 개, 사백 개가 들어있어요. 게임이 사백 개가. 이거를 중고, 골프존 중고 가격에 맞춰놨습니다. 회원님, 골프존 중고 사실 분은 중고 사시고, 에스디알 요거 신상품 이 에스디알 비전 플러스 사실 분은 이거 사시고, 결정을 친 거냐 중고냐 결정하시면 됩니다. 야, 이번에 회원님 새로 출시된 신상품을 설명드릴게요. 정말 회원님들 고민 이제 안 하셔도 될 정도로 개인용 스크린 골프 할 때 골프존이 천사백오십만 원, 천오백만 원 하잖아요. 중고, 비전 플러스 중고가 이거를 신제품 에스디알에서 에스지에서 신제품으로 만들어낸 건데 요게 이제 요 시스템입니다. 요 시스템이에요. 첫 번째 벙커 러프 매트, 벙커 러프 매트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게임기는 사백여 개 들어있고 센서는 천장형 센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젝트는 어, 오천 안시 레이저로 출시가 됐어요. 레이저로 출시. 어, 너무 좋은 기회가 생겼습니다.
야, 이제 이제 우리가 개인용으로 러프 벙커 매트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벙, 러프랑 벙커 매트가 장착되어 있는 시스템을 골프존 중고 가격에 새 시스템을 맞췄어요. 이번에 에스지에서 저희랑 같이 출시한 한시 모델이에요. 한시 모델인데 벙커 매트, 러프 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본체 이 게임 장수는 사백 개 정도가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없던 건데 피투라는 거, 센서는 이 형태로 나와요. 천장형 센서로. 피투라는 모델이 나왔는데 골프존 중고가 너무 유명해서 골프존 중고 가격에 새 상품, 그러니까 에이에스 일 년 동안 다 해줄 수 있는 새 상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둘 중에 하나, 골프존이나 아니면 요 신상품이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스지에서 신상품이 나왔습니다. 천만 원 중반대에 벙커 러프 매트 있는 신상품은 이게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에스지에서 저희가 큰 꿈을 꾸고 만들어낸 모델인데요. 이렇게 요, 요 모델이랑 똑같습니다. 요 모델이랑 벙커 러프 매트가 장착되어 있는 에스지 모델이 나왔는데 게임도 물론 되고요. 게임도요 사백 개는 못 미치지만 그 정도 게임 장수도 되게 많이 들어있고, 원래는 신상품만 나오던 건데 예전에 이천만 원에 팔리던 거죠. 이번에 천사백오십만 원 전후에 나왔는데 골프존 중고 가격에 가격을 맞췄어요. 그러니까 골프존에 익숙하신 분들은 골프존 사셔도 되고, 어, 금액이 나는 그냥 신상품 새 걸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새 걸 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에스지 요 신제품을 사셔도 괜찮습니다. 어, 조건은 같습니다. 대신에 요거는요 비상업용만 가능합니다. 와, 요 상품이에요. 신상품 나온 거예요. 이번에 피투 센서는 천장형 센서 이렇게, 그 다음에 레이저 빔은 오천 안시 레이저로 들어가는 신제품이에요. 골프존 비전 플러스 중고 금액에 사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여기 벙커랑 러프 매트, 벙커 매트, 러프 매트가 장착이 돼 있어요. 요거 쓰려면 금액이 많이 올라가거든요, 시스템별로. 그 다음에 게임은 안에 사백 개가 넘습니다. 사백 개가 넘고 원래 스크린 골프장에서 치던 조건이랑 똑같은 조건이 다 적용돼 있어요. 대신 전제 조건은 비상업용이에요. 회사 복지용, 그 다음에 이런 개인 스크린용, 비상업용으로만 적용이 되는 시스템이 신상품이 다시 나왔습니다. 야, 이거 벙커 매트, 이거 진짜 벙커 매트 좋아요. 벙커 매트. 이 벙커 러프 매트가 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저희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에요. 저희가 여기가 회사에서 전시실로 만들어 놓은 건데 요거 한 대분이에요. 한 대 남았어요. 지금 뭐 공동구매 몇 대를 했는데 지금 요 한 대 남은 거 바로 가져가실 수도 있고요. 저희가 인테리어까지 다 해놨습니다. 이렇게 시스템, 요 시스템 이렇게 하고 프로젝터 있고요. 그 다음에 센서 있고, 요대로 요대로 요 시스템 인테리어가 사실은 돈이 많이 들어갔어요. 이건 저희는 마이너스 되면서 그냥 일부분 회원님 한 분한테 이 시스템을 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인테리어도 이렇게 잘 꾸며놨어요. 또 타석도 만들었고, 이렇게 타석도 만들었고, 시스템은 개인이 연습할 수 있게 땅 이렇게 어우 가운데를 잘 쳤어요. 시스템은 이렇게 좌우각 잘 읽을 수 있고요. 스윙 모션이 나오고 프로그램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치는 자세, 내가 치는 스윙 모션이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그러면서 레슨 하실 수가 있고, 공이 어디로 갔는지 이거 보십시오. 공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공이 어디로 갔는지 탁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모션이 한 번 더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모션을 한 번 더 눌러서 스윙 모션을 내가 레슨 하시는 분들한테 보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스윙 모션도 한 번 더 보고요. 어, 그 다음에 공 흘러가는 공도 한 번 더 체크하면서 레슨하기에도 괜찮아요. 이게 컨테이너 포함이에요. 밖에 컨테이너까지 보여드릴게요. 짜잔, 짜잔. 이 컨테이너 포함 가격이에요. 천이백오십만 원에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한 명. 요걸 그냥 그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컨테이너가 원래는 이렇게 낮지요. 일반 컨테이너는 낮아요. 그래서 스크린 파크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대신에 이게 저희가 컨테이너를 특수 주문해 오는 거였기 때문에 이 컨테이너 높이가 높아요. 이렇게 높아요. 그래서 스크린 파크까지 넣을 수 있었던 거거든요. 한 명 남았습니다. 자리가 여섯 명 공동구매 중에 한 명이 남아 있어서 요 컨테이너 포함 안에 들어오시면 다시 요 시스템, 요 시스템 포함, 요 시스템 포함, 인테리어까지 다 돼 있습니다. 근데 인테리어만 해도 오륙백만 원 들어가야 돼요. 인테리어까지 해서 한 명한테 천이백오십만 원에, 어, 마이너스인데. 하여튼 이거 뭐 저희가 지금 이걸 치워야 되는 부분이 있기도 해서 그래요. 어, 한 명한테 기획을 해드리니까 영상 보시는 분 중에 혹시 요게 필요한, 딱 갖다 놓아서 필요한 공간이 있으시면 요걸 갖다 놓으면 좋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가장 핫하지요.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은 올싱글 플레이 파크 골프와 함께 하시면 되고요. 인테리어와 시스템 모두 최저가 지원이고, 어, 십일월에 일 호점이 오픈이 됩니다. 스크린 파크 창업에 도움을 드립니다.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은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요게 매장용이고요. 이게 매장용이고, 요 센서가 이렇게 앞에 있어요. 그래서 센서 인식이 최고입니다. 탄도도 잘 읽고, 요거는 보급형이에요. 보급형. 매장이나 레슨 할 때는 요거 하시면 되고, 어, 매장은 요거 하시면 되고, 요거는 레슨이나 용품점 같은 데 하시면 됩니다. 요렇게 돼 있어서 이제 스크린 파크 골프 창업은 올싱글 플레이 골프 저희한테 상담하시면 됩니다. 이제 스크린 파크 골프는 정말 이제 골프존이 나타났습니다. 새로운 골프존이 나타났어요. 어, 요게 본체고, 본체는 요렇게 돼 있고, 제가 진짜 치면서 설명드려 볼게요. 센서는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센서, 이미지 센서 두 개가 돼 있고요.
자, 탄도, 탄도를 얼만큼 잘 읽는지가 센서의 어떤 시스템의 생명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쳐볼게요. 이번에는 한 삼 도 정도로 쳐보겠습니다. 처음에 삼 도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요게 사 도 나왔어요. 사 도. 딱 사 도 지금 보시죠? 여기 보이십니까? 사 도예요. 사 도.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제가 한 팔, 십 도 정도 안 끊고 바로 십 도 정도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도 정도 이렇게, 이렇게. 와, 십오 도 나왔어요. 아, 십일 도 나왔어요. 십일 도. 이렇게 십일 도. 제가 치는 대로 말이 나오잖아요. 이 정도로 정확한 거예요. 제가 칠 때 어떻게 치는지 아니까. 정말로 센서가 앞쪽에 있어서 인식이 너무 잘 돼요. 그래서 스크린파크 창업은 이걸로 하시면 이제 게임 끝납니다. 가격도 십일월까지는 전체 행사해 드리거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프로모션은 뭐냐면 팔백만 원짜리 보급형이 같이 있어요. 그래서, 어, 매장용하고 레슨용이랑 따로 분리해서 같이 들어가면 시스템 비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자, 파크 골프계의 골프존이 나타난 거죠. 위원님, 지금부터는 어, 스크린 골프 창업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저희한테 문의하시면 최저가 지원해 드리는데, 요거는 매장용이에요. 미러용이라고 미, 요 모니터가 거울도 있어서 내가 치는 자세도 볼 수 있고, 어, 센서는 전면 센서라 이렇게 자, 각도를 너무 잘 읽습니다. 지금 정말 최고의 시스템이에요. 그 다음에 저렴한 모델은 보급형인데 이걸 두 개를 섞어서 매장을 차리면 저렴하게 차리거든요. 그래, 자, 십 도 정도, 십 도 정도 올려치는 거 보여드릴게요. 얼만큼 잘 읽는지. 이렇게, 오, 십이 도. 제가 올려칠 때 딱 여기 십이 도 나왔어요. 각도를 잘 읽는 시스템은 정말 프로그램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내가 연습하기도 좋고, 이제 매장용과 차-, 매장 창업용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랑 같이 상담하시면 게임 끝나요. 감사합니다. 야, 요즘 고민이시죠, 회원님? 골프존의 중고 비전 플러스를 사실 건지. 이거는 에스지 골프에서 만들어낸 이번에 새 장비예요. 대신 비영리용이고요. 새 장비고 센서는 천장형 센서 이렇게 돼 있고요. 시스템은 이렇게 돼 있고, 한번, 자, 한번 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쭉 드로우로 살짝 걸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한 백구십, 이백 정도 내보내보고요. 이백 미터 나갔습니다. 드로우 치면 좀 멀리 나가죠. 그 다음에 회원님, 이게 벙커 매트, 러프 매트가 쓸 수 있어요. 벙커 매트, 러프 매트가 쓸 수가 있고, 게임은 안에 사백 개 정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질은요, 여기서 다 볼 수 있어요. 사십오 도 view, 사십오 도 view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구질 데이터, 임팩트 데이터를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임팩트 데이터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연습 모드, 연습 모드 요건 하고 자기 가장 좋은 거죠. 스윙 모션, 내 스윙을 어떻게 치는지 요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거는 지금 매장에서 매장에서 사용되고 있는 모델이에요. 지금도 에스지그룹, 에스지에서 가장 많이 퍼져 있는 거죠. 자, 이제 시타로 오시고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회원님, 골프존 중고 비전 플러스랑 금액은 같아요. 이번에 에스지그룹에서 출시한 거예요. 올싱글, 어, 비전 프리미엄이라고 부르시면 되고요. 여기가 센서는 요 천장형 센서로 탑재되어 있고, 중고를 사실 건지 아니면 새 거 사서 에이에스 보장을 받으실 건지, 아, 요즘 가장 큰 게 또 프로젝트죠. 이거 레이저, 레이저 오천오백 안시 정도로 들어와 있는데, 이게 이제 새 거 나가니까 중고를 사게 되면 레이저가 이게 비, 프로젝터가 고장나면 또 돈이 너무 많이 깨져요. 참고로 그렇게 해서 게임은 보시면은 게임이 사백 개 넘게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고 이렇게 게임, 요게 각 지역별로 게임이 다 들어있고요. 중국 게임도 들어있고, 중국 게임도, 와, 연태, 청도 것도 들어있네. 그 다음에 일본 것도 들어있습니다. 일본 것도 들어있고요. 어, 도별로 수도권 하면 에스지 거, S, 아름다운 씨씨는 에스지니까 그렇게 해서 시스템이 다 들어있고, 가장 큰 거죠. 벙커 매트, 러프 매트 여기서부터는 쓸 수가 있어요. 기존에 연습용 모델에는 이게 없잖아요. 에스디알 어, 레슨 모델은 이게 없어서 벙커 매트, 러프 매트 쓸 수가 있고요. 지금 골프존 중고를 구매하실지 아마 성능이나 이런 건 저는 같다고 봅니다. 어떻게 보면 자기가 활용도에 따라서. 대신에 골프존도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에스지 요거, 요거 구매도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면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고 최저가 보장을 해 드립니다. 자, 골프존 중고를 사실 겁니까? 에스지, 이건 올싱글 비전 프리미엄이라고 부르면 되고요. 왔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돼 있고, 벙커 매트랑 러프 매트를 쓸 수 있어요. 가장 큰 장점이 돼 버렸죠. 그 다음에 골프장은 이 안에 사백여 개가 들어있고요. 천장형 센서죠. 여기부터가 천장형 센서고, 이게 골프존 중고 가격이랑 같아요. 대신에 이건 새 장비고 골프존 중고는 중고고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 골프존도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에스지 그룹에서 만들어준 요, 어, 비전 프리미엄도 저희한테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드디어 여기 저희 회사에 시타실 준비되어 있고, 골프존이랑 요 에스지 그룹에서 만든 요거랑 가격은 같아요. 비교해보고 싶으신 분, 골프존 중고랑 비교해보고 싶으신 분은 이제 오시면 됩니다. 자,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하나만 치고 시작을 해볼게요. 쫙 갑니다. 오, 밀렸습니다. 살짝 밀리긴 했지만, 오, 너무, 어, 제가 밀릴 때 느꼈거든요. 살짝 밀릴 때 백구십 정도 드라이빙 아이언 나갔고, 요게 이거부터 너무 좋은 게 벙커 매트, 러프 매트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 골프장이 사백 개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포섬이나 아니면 여섯 명도 게임이 가능하고요. 이거는 매장에서 지금 운영되고 있는 거예요. 매장에서 운영되고 있는 시스템이라서 이거를 골프존 중고 가격에 저희한테 맞춰줘서 이번부터 새로 출시된 모델이에요. 대신 수량 한정이에요. 수량 한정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와, 이번에 에스지에서 회원님 저희 올싱글 비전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냥 올싱글 비전 하면 요 시스템인지 압니다. 어, 일반 골프 현장인데, 어, 중고, 골프존 중고 가격에 가격이 같아요. 골프존 중고를 사시던지 벙커 매트랑 러프 매트가 있어요. 그리고 요 안에 사백 개 시스템 탑재되어 있고 센서는 천장형 센서예요. 요게 골프존 중고 가격에 맞췄는데 요게 골프존이랑은 정말 탁월하게 좋은 게 저희는 골프존 문의하셔도 되고 에스지 문의하셔도 돼요. 어차피 저희는 같은 대리점이니까. 요, 어, 이번 버전에서 정말 탁월한 게 뭐냐, 필드 트레이닝이라고 회원님 제가 치면 잘 올릴지 모르겠지만 치면은 요 자리로 또 옵니다. 봐, 보십시오. 자, 갑니다. 자, 살짝 열렸는데 어떻게 됐나 보고요. 이렇게 오, 잘 쳤습니다. 페이드성으로. 오, 버디 된. 그러면 요만큼 요 자리로 아까 제가 처음에 친 자리로 또 가요. 보시면 그 자리로 또 갑니다. 또 요 자리로 또 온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필드에서 진짜 여기 필드에서 내가 원하는 지점에서 이제 요번에 러프 쪽에서 요렇게 쳐요. 각도를 바꿔서 이쪽에서 친다고 하면 어, 각도가 바뀌었잖아요. 그렇게 해서 실제 실제 필드에서 내가 자꾸 죽는 코스가 있으면 거기서 이렇게 연습하면 어, 슬럼프가 극복이 됩니다. 진짜 좋은 기능이에요. 어, 그린에 올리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살짝 올리는 거 이렇게 요 자리면 또 요 자리로 옵니다. 와, 버디까지 갔어요. 잘하면 버디 할 수 있고요. 요 자리에 있어 계속 또 요 자리로 또 와요. 지금 보시면 자, 백사십, 백사십오 세팅해놔 요 자리로 또 와요. 요 자리로. 그래서 내가 치고 싶은 골프장에서 필드 트레이닝하고 자꾸 죽는 홀이 있으면 거기서 계속 연습을 반복 연습을 하면 실제 골프장에 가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연습 중에 필드 트레이닝 기능입니다. 와, 이번에 회원님 중고 골프존 중고 금액에 에스지에서 새 장비를 맞춰줬잖아요. 요 안에 골프장 사백여 개가 탑재되어 있고요. 벙커 매트랑 러프 매트 사용할 수가 있어요. 벙커 매트, 러프 매트 사용할 수 있고, 얘는 정말로 프로그램이 어, 필드 트레이닝이라고 막강한 기능이 또 들어있어요. 골프존보다는 훨씬 좋은 기능이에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치는 지점 있잖아요. 아무 골프장에 가서 내가 치는 지점에서 연습하고 싶은 지점에서 계속 연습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첫 번째 홀에 첫 번째 홀에 백사십 정도 놓고 익숙해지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제가 그냥 부드럽게. 요즘 저희 때문에 그냥 아주 붐이 돼 버렸어요. 이야기가 뭐냐면 스크린 골프에서 개인용이에요. 개인용에서 골프존 비전 플러스입니다. 골프존 비전 플러스를 중고로 하시는 게 좋은지, 금액은 같아요. 중고로 하시는 게 좋은지, 에스지에서 이번에 오십 대 한정 올싱글 비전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요 장비예요. 센서는 요렇게 돼 있고요. 센서는 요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요 시스템은 요렇게 돼 있습니다. 가장 큰 거 벙커 매트랑 러프 매트 활용할 수 있고요. 요 안에는 사백 개, 뭐 골프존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사백 개 게임이 다 들어있으니까 전국에 있는 골프장이 거의 다 있다고 보셔도 돼요.